혜린 씨는 그러면은 사 학년이면은 학기는 다 마치신 거예요?
내년에 졸업을 하는.
아, 어, 되게 칼 졸업하신다. 전 스물일곱 살에 졸업했어요.
또 얘기 나오는 거야?
정말요?
어, 또?
또 내 얘기해. 아우, 정말 지겨워.
라떼 장전.
진짜 지겨워, 지겨워, 정말.
라떼 장전.
취준하더라.
아,
음.
음. 전공이 어떻게 되세요? <laughs>
전 전공 지구 시스템 과학과라고.
어머, 어머, 어머. 이과대인데 자연대예요?
네.
그럼 또 순수 쪽이네?
그쵸, 맞아요.
아이고, 다를 게 없네, 인문 쪽. <laughs> 순수 학문은 지금 설 자리가 없어요.
네.
예.
그쵸.
게다가 코로나 때문에 취업시장 완전 얼었잖아요, 지금.
아, 그쵸.
그죠?
맞아요.
공차 아예 안 열고. 예, 요새 진짜 갈수록.
그럼 재재 씨는 이력서는 몇 군데 넣었어요?
저요?
취직은 금방 하셨어요?
오십 군데, 첫, 첫 학기 때 오십 군데 넣었는데 총 다 떨어졌어요.
오십 군데.
몇백 개 넣었을 거예요.
총합하면 몇백 개.
음. 그래서 지금 때마침 그 대기업 최종 면접이 좀 몇 개가 남아 있었어요.
또.
그래서 막 합숙 면접하고 그랬거든요. 근데 결국 또 떨어졌어요.
어.
아.
임원들이 절 싫어해요. <laughs> 개인적 의견입니다.
왜, 왜 싫어하지?
개인적 의견. 제가 막 늦게 생겼나 봐요. 근데 제가 봐도 약간 첫인상이.
전방, 천방지축.
예.
<laughs>
근데 제가 봐도 약간 reasonable해요, 그죠?
원인 없는 결과는 없다고.
어, 그럼요.
<laughs>
reasonable 해가지고 마지막 광탈을 하고 나니까 최, 최종이 그때 조금 찔끔하고 눈물이 나더라고요.
아.
대체 나는 신입은 어디서 경력을 쌓으라는 건가.
어, 저 말 되게 멋있.
<laughs> 경력만 뽑으면 신입들은
그죠?
그렇다.
어떡하나.
공감하는 사람 많겠다.
그래서 어, 이십 대 후반이 너무 암흑기지 않았나.
음.
그래서 그 암흑기가 있었으니까 또 이렇게.
왜 암흑기가 있어야만이.
근데 저도 그
그러니까
왜
생각을 했어요.
맞네,
그러는 거야.
아니,
맞네.
어,
저도
항상 밝으면 되잖아.
세상에는 항상, 세상에 항상 밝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,
어, 왜?
맞지?
분명히. 그죠?
왜 우리만 어두워야 돼?
<laughs> 왜 우리가 항상 before done이냐고요. <laughs> 지금 혜린 씨도 그 시간을 충분히 즐기셨으면 좋겠어요.
맞아요. 아, 네. 알겠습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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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혜린 씨가 물어봤어요.
재재야! 야, 너 진짜! 와, 재재야!
야, 너 지독하다.
질문을. 나는 말하기 싫었어.
너도 앵간하다, 진짜!
야, 재재야, 지독하다, 너.
이거는 아니, 앉혀놨는데 뭐라도 말을 해야 될 거
야, 너도 앵간하다.
야, 너 진짜 지독하다.
아니에요.
야!
제독 진짜.
진짜.
너무 명절, 너무 명절날에 큰 고모 같죠, 지금? <laughs> 그리고 직업으로 자아실현하는 거 아니라고는 하지만 결국은 좋아하는 일을 하게 되더라고요.
네. 음.
물론 제가 막 춤선이 막 이쁘고 춤추는 거 좋아하고 이런 건 아니었지만 이렇게 흥이 넘치고 음, 노래하는 거 좋아하고 나서는 거 좋아하고 이런 성격이 어떻게 발현이 될까 했는데 지금 잘 발현이 되고 있어요.
네. 네. 지금, 네.
근데 저는 그게 서른 넘어서 발현이 될 거라고는 진짜 생각을 안 했었거든요.
아.
아.
이십 대 때 그게 생긴 일일 거라고 생각했지, 만약 있으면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어떻게 보면 <laughs> 아이돌 데뷔를 아이돌 데뷔를 뭐?
네. 네.
응, 응, 아.
서른이 서른
고기 먹어, 고기. 고기 먹어. 고기 먹어. <laughs>
아, 이분들 정말 그런 거죠.
네.
음.